클래식 모터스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형 쌍용 사티더블유 에스유브이를 깊이 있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쌍용은 오랫동안 실용성과 강인한 이미지를 동시에 잡아온 브랜드인데요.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그런 전통에 더해 한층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향상된 주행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패밀리 에스유브이의 범주에 머무는 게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진일보한 완성도를 갖춘 모델로 발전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전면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그릴을 따라 흐르는 독창적인 엘이디 주간 주행등입니다. 이전 세대보다 훨씬 과감하고 입체적인 라인이 적용되면서 첫인상부터 존재감이 남다릅니다. 쌍용이 SUV 디자인에서 늘 강조해온 강인함이 이번에도 살아있지만 동시에 세련되고 현대적인 감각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풀 엘이디로 업그레이드되어 야간 시야성과 안전성이 크게 개선되었고, 측면에서는 강하게 꺾이는 캐릭터 라인과 크롬 윈도우 몰딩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휠은 trim에 따라 십팔 인치에서 이십일 인치까지 제공되는데 블랙 high glossy와 알루미늄 가공 휠의 조합이 매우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단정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수평형 엘이디 tail lamp가 인상적이며 dual 머플러와 rear 디퓨저 스타일의 범퍼가 차체를 한층 역동적으로 보이게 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에스유브이의 핵심 가치는 넓은 공간과 편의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형 쌍용 사디더블유는 그 부분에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구성을 보여줍니다. 대시보드 중앙에는 십오 인치 와이드 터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는데 직관적인 유아이와 빠른 반응 속도가 특징입니다. 또한 디지털 클러스터는 십이 점 삼 인치 풀 엘시디로 주행 모드에 따라 그래픽이 바뀌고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을 지원합니다. 인테리어 소재 역시 큰 변화가 있습니다. 기본 trim에서도 고급 인조가죽이 사용되며 상위 trim에서는 나파가죽 시트와 wood grain, 알루미늄 trim이 적용되어 수입차에 견줄 만큼의 프리미엄 감각을 제공합니다. Ambient light는 최대 예순네 가지 색상으로 설정할 수 있어 야간 주행 시 분위기를 다채롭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공간 활용성 면에서도 뛰어납니다. 이 열은 성인이 앉아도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을 확보했고 reclining 기능과 독립 송풍구, 유에스비-C 포트까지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합니다.
삼 열은 선택 사양이지만 어린이나 청소년이 탑승하기에 충분한 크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칠백이십 리터로 동급 최대 수준이며 이 열과 삼 열을 폴딩하면 거의 평평한 공간이 확보돼 대형 가전이나 캠핑 장비도 손쉽게 실을 수 있습니다. 전동식 테일게이트는 발동작으로 열 수 있는 핸즈프리 기능도 지원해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사디더블유 에스유브이는 가솔린 터보와 디젤, 그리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powertrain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 가솔린 이 점 영 터보 엔진은 이백사십 마력, 삼십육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 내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민첩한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디젤 모델은 이 점 이 리터 엔진으로 이백십 마력, 사십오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 자랑하며 높은 토크 덕분에 고속도로 크루징이나 오프로드 주행에서 강점을 발휘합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일 점 육 리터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합산 출력은 약 삼백 마력에 달합니다. 전기 단독 주행거리도 약 팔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도심 생활에서는 사실상 전기차처럼 운행할 수 있습니다. 주행 질감 역시 크게 발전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댐퍼가 적용되어 노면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승차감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코너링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험로 주행 모드, 눈길 모드, 오프로드 모드 등을 지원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고속 주행 시 차체 안정성은 물론 정숙성이 뛰어나 엔진 소음과 노면 소음이 잘 차단된 점도 인상적입니다. 첨단 안전 및 편의 사양도 빠질 수 없죠. 이천이십육 년형 쌍용 사디더블유 에스유브이는 레벨 이 점 오 수준의 반자율 주행 기능을 제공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그리고 새로운 인공지능 기반 피로 운전 경고 시스템까지 적용되었습니다. 주차 보조 기능은 차량 외부에서 스마트키 앱으로 조작해 좁은 공간에서도 원격으로 주차할 수 있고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한층 더 고화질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 부분을 짚어보겠습니다. 국내 기준으로 가솔린 기본 모델은 약 삼천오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디젤 모델은 약 삼천칠백만 원대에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보조금을 감안하기 전 기준으로 약 사천팔백만 원에서 오천이백만 원 사이가 될 전망입니다.
물론 선택 사양과 트림에 따라 가격 차이가 커지지만 이 정도의 상품성과 경쟁 차종 대비 사양을 고려했을 때 가격 경쟁력은 충분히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북미 기준 약 삼만 달러 초반부터 시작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해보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쌍용 사디더블유 에스유브이는 단순히 실속 있는 패밀리 에스유브이에서 벗어나 디자인, 공간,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까지 종합적으로 향상된 모델입니다. 국산 에스유브이의 경쟁력을 글로벌 무대에서 증명할 수 있는 수준에 올라섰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에스유브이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한번 직접 시승해 볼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새로운 SUV 소식을 기다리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최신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